지금 이 영상은 영어 문법 기초가 아닌 심화 내용을 주로 다룹니다. 혹시라도 문법 기초를 쉽고 재밌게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삼 분 영어 재생 목록에서 기초문법 시리즈 혹은 이공이사 문법을 정주행해주세요. 첫 시간이네요. 뭐 사실 여러분들한테 오리엔테이션 좀 해드려야 되긴 하는데 그냥 대충 수업이 어떻게 진행될지만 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분명 일 강에서 배웠던 내용은 주어 다음에는 서술어가 나오고 여기에는 명사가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엔 동사가 들어간 이 정도까지만 배웠어요. 근데 제가 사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이런 보충 수업 때는 심화 내용을 다룬다고 했잖아요. 이 심화라는 기준이 진짜 너무 상대적임. 뭐 가령 예를 들면 누구한테는 이 정도까지가 기초고 한 이 정도까지가 심화인데 사실 어떤 사람은 여기까지도 배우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마음을 먹었냐, 저는 앞으로 이렇게 메모장을 켜놓고 생각나는 대로 싹 다 설명드릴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 일 강 주제가 주어 서술어. 이걸 배우면서 동시에 뭐 가르쳐요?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사실 주어 서술어만 이루어진 건 일 형식이고 이 형식은 주어 서술어 보어, 삼 형식은 주어 서술어 목적어, 사 형식은 주어 서술어 간목 직목, 그리고 오 형식은 주어 서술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싹 다 정리해드리면 사실 저야 편하죠. 근데 왜 제가 이렇게 안 가르치겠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영어 초보자들은 주어 동사 이것만 해도 벌써부터 듣기 싫은데 보어 목적어 간목 오 형식의 목적격 보어 피피랑 아이엔지 싹 아주 잘도 듣겠다. 그래서 오늘 수업도 심하긴 하지만 이런 거 싹 다 빼고 진짜 주어 동사에 관련된 말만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어 자리는 해석이 뭐로 끝내야 된다고 했죠? 진짜 무조건 은는이가예요. 그리고 서술어는 뭐뭐한 다로 끝나고, 그리고 말이 나와서 하는 얘기지만 저는 원래 서술어라는 말을 잘 안 쓰거든요. 올해 들어서 처음 쓰는 것 같아요. 원래는 그냥 주어 동사라고 가르치는데 이번에 좀 새로운 시도랄까? 제 영상을 예전부터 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다 알겠지만 저는 맨날 영어의 문장 순서를 주어 동사 목적어라 그래요. 이게 가장 문장의 기초가 되니까. 근데 왜 갑자기 동사를 서술어, 굳이 이런 더 어려운 말을 써가지고 가르치게 됐냐면 제가 이공이사 문법에서도 강조드렸지만 문장의 자리랑 문장에 올 수 있는 단어, 다시 말해 품사, 이거 두 개를 좀 제대로 구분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굳이 이런 서술어라는 말을 쓰게 됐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귀에 딱지가 않도록 말하는 주어 동사 목적어, 이건 문장의 자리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니면 품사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거 기초 강의에서도 배웠어요. 절대 헷갈리면 안 돼요. 자리에 대한 이야기죠. 여러분들이 만약 영어로 문장을 쓰고 싶다면 자리를 지켜야 돼요. 여기는 주어 자리, 여긴 서술어 자리, 여긴 목적어 자리. 근데 뭐가 주어 자리냐? 은는이가로만 해석이 끝나야 하는 자리가 주어 자리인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 들어갈 단어, 다시 말해 품사가 어떤 게 있는지 구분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이게 뭔 소리예요? 동사, 전치사, 부사, 형용사, 명사 쭉쭉쭉쭉 있는데 이 여러 가지 품사 중에 어떤 것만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품사들이 있는데 얘들이 주어 자리에 들어가고 싶다고 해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요? 주어 자리는 은는이가로 해석이 끝나야 되는데 만약에 동사를 넣어보세요. 먹다. 이게 주어 자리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먹다는 말 안 되죠. 뭐뭐 안에, 뭐뭐 안에는 이런 말이 어디 있어요? In is good. 뭐뭐 안에는 좋다. 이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부사, 뭐 슬프게, 슬프게는 말이 안 되잖아. 그런데 유일하게 명사, 명사 특징이 뭐라 했죠? 은는이가 을를, 이거를 붙여도 자연스러운 단어들을 명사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나, 초콜릿, 그녀, 침대, 밥 먹는 거, 자는 거, 이런 건 싹 다 명사죠. 왜? 은는이가 을를이 자연스러우니까. 명사 특징이 이 해석이 잘 어울린다는 건데, 그럼 당연히 명사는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인 거죠. 그래서 정리하면 우리 영어는 고유의 자리가 있어요. 그 자리라는 얘들은 전부 다 단어 끝에 어로 끝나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이 자리에는 그 자리에 맞는 올바른 단어, 해석적으로 어울리는 품사가 따로 정해져 있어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이미 우리가 아까 앞에서 해석을 해보니까 주어 자리에는 동사, 전치사, 부사 이런 품사들은 해석이 안 어울린다는 걸 직접 봤거든요. 하지만 마침 명사는 은는이가 을를이 어울리는 단어들이었으니까 걔들은 은는이가로 해석이 끝나는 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게 너무 정상이다. 문장의 자리에 맞게 적절한 품사를 넣어줘야 한다. 이상한 품사가 오면 안 된다. 이해됐죠? 이건 우리가 이미 이공이사 문법에서 배웠던 내용이에요. 그럼 여기서 살짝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왜 서술어라는 말을 굳이 사용했겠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이게 영어 문장 순서다 라고 할 수는 있는데 나중에 막 이런 식으로 헷갈리실까봐 어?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들어가야 되지, 목적어 자리에는 이것도 명사만 들어가야 되지, 어 근데 이상하다, 왜 얘는 말이 어로 안 끝나지? 동사 자리에는 동사가 들어간다? 어 이거 뭐지? 막 이런 식으로 헷갈리실까봐. 그래서 공식적인 명칭은 자리니까 말이 어로 끝나야겠죠. 주어, 서술어, 목적어. 자리에 무슨 사, 무슨 사, 무슨 사. 당연히 주어 자리니까 명사, 서술어 자리에는 동사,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가 들어가겠죠. 근데 뭐 사실 우리 이건 다 배웠어요. 근데 제가 지금 왜 굳이 이걸 한 번 더 말씀드리냐? 그건 바로 동명사 그리고 투부정사 얘들을 조금 설명해주고 싶어서. 우리가 이런 문장이 있다 칩시다. Sleep is good. 자는 것은 좋다라는 문장이죠. 그런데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 틀렸고요. 동사가 한 번, 동사가 두 번, 동사는 딱 한 번만 써야 되죠. 그럼 여러분들 일 번이 잘못됐어요? 이 번이 잘못됐어요? 라고 물어볼 때 벌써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진짜 절대 잊지 마세요. 영어 문장 순서는 주어 자리 나오고 서술어 자리가 나와요. 그러면 적어도 지금 여기 일 번 자리는 둘 중에 무슨 자리겠어요? 당연히 맨 처음 부분이니까 주어 자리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라? 일 번이 주어 자리고 이 번은 서술어 자리인데 서술어 자리에 동사 쓴 거 오케이. 뭐만 다로 끝나니까. 그리고 비동사니까. 그런데 여기는 주어 자리인데 분명 주어 자리는 명사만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야 은는이가 해석이 잘 어울리는데 근데 갑자기 왜 동사가 들어갔지? 얘가 틀렸네 라는 생각이 들어야겠죠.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지금 동사를 한 번 더 쓰고 싶으니까 우리가 사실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뭐예요? 자다는 좋다. 우리가 이렇게 쓰고 싶나요? 자는 것은 좋다. 우리 지금 이렇게 쓰고 싶은 거잖아요. 잔다라는 말이 있어야 되는데 나는 그래서 주어 자리에 슬립을 썼을 뿐인데 근데 동사를 두 번 썼다고 틀렸대. 이런 현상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치트키를 써주는 거죠. 그게 뭐? 슬립이 동사라는 걸 인정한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은는이가 자리에 자는 것은 어떻다, 이런 지금 잔다라는 말은 반드시 해야 돼서 슬립이라는 동사를 포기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아까 말한 그 치트키, 여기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주거나 아니면 동사 앞에다가 to를 붙여주거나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너희 둘 다 내가 명사로 봐줄게. 진짜 존나 억지긴 한데, 아니 분명 이 새끼들 동사인데 ing랑 to 붙였다고 명사로 봐준대. 존나 개 억지긴 한데 한편으로는 존나 간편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문장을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To sleep is good 아니면 sleeping is good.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거 나갑니다. 영어의 문장 순서는 주어, 서술, 어였어요. 그러면 to sleep, Sleeping, 얘네들은 지금 주어 자리에 어떤 품사가 들어온 거죠? ing를 붙였으니 어, to를 붙이면 어떡해? 지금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to가 붙었다, ing가 붙었다. 그냥 sleep이라고 썼으면 동사라는 걸 알 텐데 ing랑 to가 붙였다고 해서 어, 이게 명사다, 형용사다, 뭔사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고. 자, 천천히 생각해 볼게요. 애초에 우리는 to랑 ing를 왜 썼죠? 주어 자리에 동사를 한 번 더 쓰고 싶으니까 만약 to랑 ing를 쓰면 동사를 한 번 더 써도 된다, 이런 논리로 사실 출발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to sleep, sleeping 이렇게 쓰면 주어 자리에 써도 괜찮다는 거죠. 집중하고 있어요? 그러면 sleeping이랑 to sleep 얘네들은 지금 따지고 보면 품사가 뭐라는 거예요? 사로 끝나는 말, 주어 자리니까 뭐겠어요? 얘들은 주어 자리에 명사를 쓴 거랑 똑같아요. 이해되셨나요? 사실 우리가 주어 서술어를 배우고 있는 거지 뭐 동명사 to부정사를 배우는 건 아니라서 제가 더 deep하게 설명을 안 드리겠지만 명심하셔야 될 두 가지. 여기가 주어 자리임에는 변함이 없다. 그러니까 to부정사든 동명사든 뭐든 아무리 어떻게 특이하게 생긴 문법이 나와도 여기 주어 자리는 분명히 명사일 거다. 첫 번째로 반드시 알아두시고, 더 중요한 두 번째, 아 to 뒤에 동사 나오고 뭐 동사 뒤에 ing 나오고 이렇게 쓰면 명사가 되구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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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공부하는 게 진짜 세상에서 제일 멍청한 짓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렇게 외우면 틀리고요. 그냥 진짜 틀린 말이에요. 어떻게 공부하셔야 된다? 문장의 자리에 따라서 당연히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들어갈 수 있고 서술어 자리에는 동사만 들어갈 수 있고, 이것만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신다면 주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오든 동명사가 오든 여러분들은 헷갈리실 일도 없고 암기를 하고 계실 필요도 없다고요. 왜 제가 to 동사, 동사 ing는 명사라고 외우지 말라고 했냐면 이렇게 안 쓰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이게 뭔 뜻이에요? to 다음에 동사, 동사 다음에 ing. 이건 명사구나. 나중에는 얘들이 형용사도 되고 역할이 훨씬 많아요. 다른 품사로 엄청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럼 그것도 다 외워야 돼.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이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강의 내용을 천천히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고 관련해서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